안녕하십니까, 야진사입니다. 오늘은 1월 27일 화요일입니다. 영천 휴베이스볼파크에 4, 5부 더블헤더 경기하러 왔고요. 낮에는 좀 햇빛 있고 해서 좀 따셨는데 또 많이 추워지네요. 오늘도 많이 춥다 하는데 좀 안 다치게 조심해야 될 것 같고, 이제 플레이오프 가려면은 이제 좀 중요한 경기들이라 가지고 오늘도 좀 실책 없도록 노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방망이도 좀 잘 됐으면 좋겠는데, 오늘도 야구 재미나게 쎄빠지게 한번 뛰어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은 말공격 1조 수비, 오늘은 2루수의 8번입니다. 아휴.
빠르게. 그렇지. Second, second, second. 오케이. 그렇지.
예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센터. 오케이, 오케이. 안녕하십니까. 우치. <laughs> 안녕하십니까. 아휴. 오. 아, 까비, 까비. 오.
오, 안 가?
야, 똥차 이 자식아.
아니, 나 당연히 그런 생각 있다. <laughs> 상상도 못했다.
너무 그게 강하다 지금.
오케이.
저 좀 맞겠다.
<laughs>
여기 준홍이 바꿔 하던데.
오케이.
없다.
예. 극단적으로. 나이스. 와, 높다. 오케이, 오케이. 샷 나이스, 샷 나이스.
와, 너무 높다 이거.
자, 또다이.
됐다. 준호아 천천히. 천천히 천천히. 그래.
<laughs> 아닙니다, 아닙니다. 아, 까비.
좀 쉬라.
네. 예. 수고하셨습니다. 아, 이건 안 쳤네. 아, 힘들었다. 아씨.
13대 2, 5회초 수비. 화이팅! 오케이! 우와!
그렇지. 됐다. 가! 빨리! 좋다 이거. 아야. 아웃이야.
와! 아, 씨.
얼마 지났다. 아니 올라온다.
아, 네, 아, 풀릴 것 같습니다. 풀릴 것 같습니다. 예, 풀릴 것 같습니다.
뺀다고?
아니, 지가 올라.
지가 올라.
괜찮습니다, 형님.
이자 됐나? 공 던질 때 지가 올라. 어, 맞다.
네. <laughs>
젊은 놈이. 근데 분위기 참.
네.
형님
수고하십니다. 아, 고생 많다. 와라.
좋은 거 하나 주죠. 좋은 거. 좋은 거.
좋은 거 직구 안 던지네. <laughs>
올커브다, 올커브. 아니, 그럼 이번에. 아, 올렸어요. 쏘리, 쏘리요.
아이. 우와. 네. 아, 첫 번째 경기는 좀 큰 점수차로 졌네요. 그래도 마지막에 이제 한 경기 남았는데 그거 이기면은 일단 1위로 결승전 갈 것 같습니다. 이제 두 번째 경기 이제 4부 경기 또 똑같은 팀이랑 한 번 더 합니다. 두 번째 경기는 그래도 8점 차 이제 콜드 게임으로 이겨야지 또 결승 갈 수 있는 상황이라서 또 열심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야구 재미나게 잘하고 갑니다.